선배님들만 앞에 세워놓고 윗대가리는 위에서 지켜보며 의경 선배님들을 감시라도 하듯 지켜보며 웃고 있더군요. 의경 선배님들도 집에선 귀한 자식일 것입니다. 그 귀한 자식들을 앞세워 자신은 편히 웃고 자고 먹고, 과연 그게 윗대가리들일까요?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말이 있듯이 윗대가리가 청렴해야 할 것입니다. 이럴 때 하는 말이 있죠. 사퇴하세요! 여러분, 언제까지나 비폭력으로 시위합시다. 그것이 바로 의경 선배님들을 위한 하나의 배려일 것입니다. 저번 4차 때 한 시민이 말한 발언 중 너무 인상 깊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편의점 국가 되었습니까? 1+1이에요. 콜라를 샀더니 환타를 주네? 그리고 그 콜라가 말하기를 결정하려고 하니까 야! 환타한테 가서 컨펌 받고 와라! 우리나라가 편의점 국가입니까? 우리나라는 편의점 국가가 아닙니다. 물론 여러분들이 다 편의점 가서 1+1을 산다는 걸 알지만, 그리고 저도 그러지만 대통령은 1+1으로 뽑지 않았습니다. 또 새누리당 춘천시 의원 국회 춘천시 의원 김진태 씨, 촛불이 바람 불면 다 꺼지게 되었다고 했죠. 이걸 바람으로 끄면 제가 이 시위에서 화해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대단한 애국으로 한번 꺼보시죠. 촛불이 안 꺼지는 이유 알려드릴까요? 김진태 당신과 새누리당 당신들이 휘발유를 안 꺼지는 겁니다. 그리고 국정교과서의 다양한 역사관을 통일하자는 취지는 어느 정도 잘 포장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학생들의 가치관의 혼란을 오게 한다는 말도 역시 잘 포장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국정교과서를 살펴보면 군사 쿠데타를 구국의 혁명, 군사혁명이라고 하고 유신 정권을 독재라고 말하는 것을 매도라고 하고 있습니다. 또한 건국절이란 새로운 기념일을 주입합니다.